2025년 불륜의 성지 금만남편. 오늘은 지난 영상 불륜의 성지가 최고 조회수를 기록하여 그 2탄 불륜의 성지 2를 만들었습니다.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모처럼 한가한 나만의 시간이 생겼을 때 눈치 볼 배우자도 없고 내가 오늘 한번 하고 싶은데 평상시 관리하는 모임에 번개도 없고 그래도 뭔가 하고 싶은 잡것들이 선택하는 그들의 방법 공개합니다. 첫 번째, 데이트 어플입니다.
혹시 용산구 강동원 씨?
여러가지 데이트 어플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이유로 금만남을 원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그 중에는 그걸 업으로 하는 년들도 있고 그걸 모르고 사먹는 멍청이도 많고 알면서도 이용하는 놈들도 많습니다.
혹시 용산구 강동원 씨?
낯선 이를 만난다는 설레임은 엄청난 도파민을 만들어내죠.
아, 네, 안녕하세요.
배우자의 핸드폰에 데이트 어플이 깔려있다면 그건 200%입니다. 숨겨진 앱을 찾아서 확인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두 번째, 나이트클럽. 서울은 나이트를 간 사람이 이젠 크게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서울 외곽이나 수도권 주변 도시에는 아직도 나이트 살아있습니다. 심지어 유명한 몇몇 지역은 서울에서 원정 가서 one night 하고 오는 이들도 상당합니다. 다들 이런저런 이유를 대고 오겠죠. 제가 아는 곳은 요즘 핫한 원주의 땡땡 나이트, 천안의 땡땡 나이트 등 아직도 많은 중년의 싱글 유부들이 이런저런 이유로 나이트를 갑니다. 특히 금요일 토요일은 완전 살아있습니다. 여자들은 부담스럽지 않은 비용에 원하는 걸 이룰 수 있고 남자들은 담당 웨이터에게 돈 몇만 원만 쥐어주면 무한대로 술 취한 여자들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젠 20대처럼 순진한 척 따위는 그 누구도 하지 않습니다. 당연하게 2차로 연결됩니다. 배우자들의 지방 출장 및 친구와의 지방여행 무조건 의심하십시오. 꼭 가야만 한다면 확인하고 대비할 방법은 많습니다. 따로 댓글 주시면 영상 올리겠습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자만추 불륜입니다. 자연스럽게 친구와 나간 자리에 또 다른 이성이 짝을 맞춰서 나와 있습니다. 젊었을 때 뜬 소개팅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왠지 낯설지만 설레기도 합니다. 그래도 1위는 친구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데려갈 수 있습니다. 친구와 가는 여행, 친구와 하는 술자리, 나 오늘 친구랑 저녁 먹고 올게. 그 자리는 또 다른 이성이 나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친구와의 자리가 많아지고 시간이 늦어진다면 의심해 보셔도 충분합니다. 바른 생각을 가진 사람이라면 낮 시간에 식사를 하고 저녁 시간은 가족과 함께 보내겠지요. 밤 시간을 친구와 자주 함께 한다면 그건 의심해 보셔도 충분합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게 아니라 친구 따라 나쁜 길로 빠집니다. 나쁜 짓을 함께하면 죄책감이 덜해지거든요. 그럼 늘 배우자 단속 잘하시길 바라며 프로탐정사무소 정프로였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럼 이만.